안녕하세요, 흑백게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밀라벨데크리라는 이제 캐릭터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일단은 말씀드리면은 등급표 상으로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한 이 티어 정도였나? 그 정도로 지금 기억을 하는데, 어, 스킬이 좀 특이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보를 주르륵 한번 봐보죠. 얘도 당연히 에스에스알 등급으로 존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저격 캐릭터인데, 재능으로는 이제 밀라벨에 따로 특수한 재능이 있어요. 얘도 모든 공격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 점 오 배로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신기한 거는 이 스킬에 있는 건데 한번 봐보죠. 필살기가 신기한 건데, 어, 붕괴 가속입니다. 어, 설명을 보시면은 순식간에 적 앞에 나타나가지고 데미지를 입히게 되는데, 이 공격이 치명타를 입히게 되면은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파괴 효과가 부여돼 가지고 스킬이나 치배 효과를 무시하며 해당 적은 즉사 및 부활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번에 나왔던 미나즈키 보시면은 부활 스킬이 존재했었죠. 근데 그런 부활이 지금 적용이 되지 않는 거고, 즉사는 체력이 얼마가 남았던 그냥 한 번에 적이 없어지는 그런 효과가 되는 건데, 솔직히 전용기 전에는 삼십 퍼센트니까 뭐 이게 얼마나 발동되겠어 하는데, 밑에 전용기를 활성화시킨 후에 보시면은 이 치명타를 입히게 되었을 시에 백 퍼센트의 확률로 즉사가 발동이 됩니다. 백 퍼센트면은 그냥 치명타만 터지게 되면은 무조건적으로 터지게 되는 거죠. 그럼 템 세팅은 자연스럽게 치명타 확률로 맞춰가지고 이 즉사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스킬로 활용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스킬을 보시면은, 어, 두 번째 스킬은 이제 절대 속도인데, 자신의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전용기가 활성화된 후에는 추가적으로 치명타 확률이 십오 퍼센트 증가가 됩니다. 필살기랑 딱 연동이 되는 스킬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킬로는 초임계값인데, 일반 공격이 적에게 명중했을 시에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십오 초간 자신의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초기화가 가능하고 중첩은 불가능하다 합니다. 전용기가 활성화하게 되면은 확률이 올라가게 되고 데미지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옵션이 붙게 되는데, 어, 에너지 회복이 가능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효과는 이 초마다 일, 한 번이 발동된다고 해요. 마지막 스킬로는 광속 파열인데, 자신의 치명타 데미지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전용기가 활성화된 후에는 이제 치명타 데미지 폭이 늘어나게 되고, 일반 공격으로 치명타를 입었을 시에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목표물을 억제 상태라는 걸로 만들게 됩니다. 어, 억제 상태로 만들어 가지고 오 초 이내에 목표물이 공격을 하게 되면은 대상의 공격력을 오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는 효과가 있네요. 이 효과 같은 경우는 십 초 동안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전용기로는 이제 엔에프엑스라는 전용기인데, 요거는 첫 번째는 이제 활성화 전이고, 두 번째로는 약간 거의 변화가 없긴 하지만 전용기가 활성화된 상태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러스트가 더 멋있는 느낌? 이거 전용기는 딱히 음, 생기는 게 좀 그렇긴 하네요. 그리고 메카닉 세트로는 여기도 치명타 확률이 붙게 됩니다. 딱 필살기랑 어울리는 효과가 되어 있는 거죠. 스킨은 딱 하나 있는데 어, 신차 주범주행이라고 이런 식으로 약간 기계 차량을 탄 듯한 모습의 스킨이 한 개 존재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스킨 전에 음, 일러스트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서역 효과로는 어, 치명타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상승이네요. 슈미리처럼 차라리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는 거였으면은 어, 등급표상으로 이 티어가 아닌 한 일 티어까지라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았는데 어, 이 점은 좀 아쉽긴 하네요. 안 그러면 뭐 재능에도 그런 게 붙어가지고 치명타 확률로 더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맞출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붙어 있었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그랬으면은 즉사 효과가 이제 더 발동이 잘 됐을 텐데 음, 그 점은 아쉽긴 하네요. 근데 나중에 아마 피브이피가 나오게 되니까 아마 그런 점 염두해가지고 음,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밀라벨 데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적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즉사 효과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밀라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등급표가 높은 건 아니지만 어, 스킬이 좀 특이하고 재밌어 보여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